안녕하세요. 알 수 없는 세상입니다. 오늘도 수타니파타 비천한 사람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을 함부로 해치며 살아있는 생명체에 대하여 연민의 마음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을 일컬어 비천한 사람이라 한다. 도시나 마을을 포위하거나 공격하여 선량한 국민들을 괴롭히는 살인마, 강폭한 권력자로 알려진 사람, 이런 사람을 일컬어 비천한 사람이라 한다. 법정에서 증인을 쓸 때 자신을 위해서나 남을 위해서 또는 돈 때문에 거짓 증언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일컬어 비천한 사람이라 한다. 부모, 형제, 자매 또는 시부모를 때리거나 욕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일컬어 비천한 사람이라 한다. 남의 집에 가서 아주 융숭한 대접을 받고도 돌아올 때는 인사를 제대로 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을 일컬어 비천한 사람이라 한다. 인간은 결코 그의 신분에 의해서 비천해지거나 고귀해지지는 않는다. 인간은 비천하고 고귀하게 만드는 것은 신분이 아니라 그 자신의 행위다.